오늘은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한 저렴한 촌집 두 동을 소개해드립니다. 대지면적 377제곱미터에 건면적 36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마당이 넓어 텃밭을 넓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주택은 어느 정도 수리는 필요하나 거주하며 필요한 부분 수리해가도 충분하겠습니다. 불때는 온돌방이 있으며 매매가격 저렴한 7,500만원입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외형입니다. 본채와 아래채로 구성된 촌집 두 동입니다. 대문을 활짝 열면 큰 차도 여러 대 주차할 수 있는 넓은 마당이 구성됩니다. 별도의 창고도 구성되어 있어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옆으로 텃밭으로 쓸 수 있는 아담한 공간도 있습니다. 잘 정리하셔서 텃밭으로 써도 좋으며 부족하다면 얼마든지 더 만들 수 있습니다. 마당이 넓은 집이며 조금만 정리돼도 충분한 값어치가 되겠습니다. 먼저 본채의 내부 모습입니다. 방 두 개를 하나로 합쳐서 생활 중입니다. 주방도 입식 주방으로 구성되며 싱크대를 교체하지 않고 쓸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옆으로 세탁실이 있으며 이쪽으로 화장실을 만들어도 좋겠습니다. 아래채는 불때는 온돌방으로 사용하며 아궁이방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곳을 방도 따뜻하게 데우고 요리도 맛있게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면 좋겠습니다. 아래채는 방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가올 겨울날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하고 개운한 잠자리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창고입니다. 창문도 있고 전기도 연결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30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60분, 경주 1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 377제곱미터에 건면적 36제곱미터의 촌집 두 동입니다. 본채는 지붕이 교체되었으며 아래채는 불 때는 온돌방이라 따뜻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주택 옆으로 대형 창고도 구성되어 있으며 마당이 넓습니다. 저렴한 매매가격 몽땅 7,500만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시골 주택 매매 시 주의할 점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허가 미등기 건물에 조심하세요. 시골 마을에는 옛부터 본인 소유의 토지나 다른 사람의 토지에 건축 허가를 받지 않고 집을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건축물 대장이 있는지 건축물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같은 사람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관할 지방자치단체에서 재산세를 부과하고 있어 무허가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치법 등에 의해 양성화된 경우가 있지만 아직도 시골에는 무허가 건물이 많이 있습니다. 무허가 주택도 건물수에 포함되고 있습니다만 양도세 관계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려면 토지의 지목 이전, 답, 과수원, 목장용지 등으로 되어야 합니다. 또한 건축물 대장 등기부 등본에 기재사항이 없어야 하고 재산세 부과 대상이 아닌 경우여야 합니다. 이상 시골 주택 매매 시 주의할 사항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